새처럼 나는 것 같아요. 재밌어.
여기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한 발 앞선 교육을 하고 있는 곳이 있습니다. 바로 중구 청소년 수련관인데요. 좀 더 건강히, 좀 더 창의적으로 중구에서 준비한 여름방학 교실 지금부터 함께 하시죠.
네, 제가 지금 나와 있는 곳 중구의 청소년 수련관 앞인데요. 이곳에서 우리 아이들을 위한 아주 재미있고 유익한 프로그램이 준비되어 있다고 합니다. 재미있고 유익한 것 중에서도 또 제가 아주 잘하는 것이 준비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잘하는 것.
안녕.
Hello 뭐라고요?
Hello. 반갑습니다. 아니, 그런데 저는 헷갈리는 게요. 아니, 이렇게 수박도 보이고 아이들이 예쁘게 앞치마도 입었는데 영어로 수업을 진행을 하시네요.
네, 애들이 기본적으로 요리 만드는 걸 좋아하거든요. 예를 들어서 요리를 만들 때, 그러니까 수박을 자르다를 말할 때 cut, cut, cut 이런 영어 단어를 집어넣어서 하면 더 인지가 빨라요. 그래서 영어를 이용한 요리 수업이라고 할 수 있어요. 네.
그러면 오늘의 메뉴는 뭔데요?
수박 화채를 만들 건데요. 주 메뉴는 watermelon이랑 fruit를 이용해서 수박 화채를 만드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네, 영어를 효과적으로 습득하기 위한 English cook 시간.
Cutting, cutting, cutting. 오, cutting, cutting, cut, cut, cut.
오늘의 재료 수박과 함께하는 즐거운 시간인데요.
아, 힘들어. 내가 해줄까?
네, 마음에 드는 여자친구가 있으면 도와주기도 하고요. 그렇게 협동심을 발휘하는 순간 아이들에게는 쉽지 않은 작업인가 봐요. 아이, 창피해.
이는 배 타서.
<laughs> 원래 요리는 자고로 이렇게 먹으면서 해야지 재밌지 않나요? 맛이 어때요?
맛있어요.
맛있죠?
수박을 한 입에 쏙 들어가게 푼 후 이제 후르츠 과일과 사이다를 넣을 차례인데요. 아이들의 오감을 만족시켜주고 있습니다.
시원하고 달콤한 게 정말 수박 화채 맛이 환상입니다. 우리 여러분 영어를 배우면서 이렇게 수박 화채까지 만들어보는 아주 즐겁고 유익한 시간, 우리 아이들이 정말 좋아할 것 같죠? 이제 다 만들었으니까 누구한테 줄 거예요? 제일 먼저 생각나는 사람?
엄마.
엄마! 카메라 보면서 엄마, 제가 만들었어요. 해봐.
엄마, 제가 만들었어요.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맛있는 거 한 번 또 만들 거예요.
다소 조용한 수업 시간, 이번엔 좀 더 눈을 크게 뜨고 보시면 좋은 테이포 건축교실 시간입니다. 아이들에게 무해한 천연 재료가 사용되는데요. 실제 모양과 똑같은 벽돌 모형으로 나만의 건축물을 만들어보는 수업입니다.
신기하다. 이거 좀 보세요. 와, 우리 친구.
첨성대예요, 첨성대.
네.
이거 뭐예요?
첨성대.
첨성대요.
첨성대.
네.
이야, 우리 친구 어떻게 첨성대 만들 생각을 했어요?
첨성대가 멋있었어요.
멋있대요.
이거 다 완성하거나 뭐 그럴 때는 기분이 좋고 그런데요.
네.
재미있을 때는 그냥 친구들이랑 같이 어울려서 같이 하는 거요.
그렇구나.
이렇게 반복적으로 블록을 쌓다 보면 손을 자극해 소근육 발달에 좋고요. 거기다 집중력과 공간 지각력까지 발달한다고 합니다. 어때요? 단순한 만들기가 아닌 일석이조의 교육 프로그램 아닙니까?
야, 제가 지금 뭘 만들지 기대되지 않으십니까? 제가 또 못하는 게 없지 않습니까?
여기 건이
저의 오늘 작품명은요, 신혼집 풀장이 되겠습니다. 마치 발리 해변가에 있는 그런 풀장 있지 않습니까?
둘이 어디 갔지?
여러분 많이 기대해 주세요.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블록을 쌓다 보니까요. 정말 집중을 하게 되더라고요. 아이들뿐만 아니라 성인에게도 아주 좋은 프로그램이 아닌가 싶어요.
이야, 드디어 완성됐습니다. 여러분 너무 예쁘죠? 이름하여 이유 건축가의 <laughs> 러브 러브 신혼 수영 풀장이 되겠습니다. <laughs> 이런 데서 신혼을 즐기면 얼마나 좋을까요? 우리 옆에 친구 어때요? 리포터 언니가 이렇게 만들었는데 멋지대요. 우리 선생님.
네, 오늘 처음 만들어 봤는데요. 네, 대체로 잘 만들었습니다.
네.
그런데 이게 바르는 게 벽돌과 벽돌 사이를 발라주는 건데 이쪽은 지금 잘 발랐는데요.
네. 네.
이쪽에서는 보면 틈이 좀 보이죠? 예, 이쪽만 좀 해주시면 잘 되겠네요.
아. 그래도 최고의 찬사 아닙니까? 제가 올해 처음 해봤거든요. 그리고 제가 해보니까 아, 내가 성격이 꼼꼼했구나 이런 걸 <laughs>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중구에 오시면요, 우리 어린이들을 위한 다양하고 유익한 프로그램들이 마련이 돼 있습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이제부터는 몸을 움직이는 생활체육 프로그램을 함께 하실 텐데요. 끝나가는 여름방학, 집안에서 컴퓨터 게임만 하지 마시고 나오십시오. 저처럼요.
이야, 날아라 슈퍼보드. 여러분 너무 재밌어 보이지 않으세요? 이게 뭐냐고요? 아, 궁금합니다. 옆에 선생님이 계시거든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야, 이거 너무 재밌네요.
<laughs> 네네네.
근데 저 사실 이게 뭔지 잘 모르거든요.
네.
지금 예, 어떤 수업이 진행 중인 건가요?
아, 이거요? 네. 아, 지금 S보드 수업이고요. S보드 이제 쉽게 말해서 스노우보드 개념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제가 잠깐 타봤는데 너무 어려워요.
네. 네.
제가 못하는 게 없는데.
네네네. <laughs> 예, 좀, 예, 처음에 이제 균형 잡는 게 어려워서 그렇죠.
네, 네.
근데 균형만 잘 잡고 타면은 굉장히 쉽고 재밌게 탈 수 있어요.
S보드를 잘 타기 위해서는 균형 잡기가 관건인데요. 처음부터 욕심을 내면 안 되겠죠? 차근차근 균형 감각 익히기에 들어갑니다.
그렇지. 자, 중심 잡고, 그렇지. 자, 몸 똑바로 해야지. 자, 그렇지. 자, 가다 쓴다.
너무 빨리.
아이고, 네, 처음부터 잘할 수는 없죠. 7.8개 정신으로 멋지게 타는 그날까지 아자!
너 지금까지 몇 번이나 넘어졌어요?
글쎄, 한 번.
에이, 누나가 보니까 한 10번은 넘게 넘어진 것 같은데?
아니에요. 아니, 10번이나 나오죠.
넘어지는데도 S보드를 타는 이유가 뭐예요?
재밌어요.
넘어질 때 아프지 않아요?
근데 별로예요.
아프지 않다는 말에 용기를 얻어 저도 한번 배워봤는데요. 쉽지가 않더라고요. 쑥스럽습니다.
저 발은 자, 여기 가운데다 놓고 그대로 계속 가셔야 되는데 이게 자꾸 한쪽으로 기울면 자꾸 옆으로 빠지는 거예요.
네.
옆으로 빠지는 거예요.
아. 배운 대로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하라는 거죠. 제법 잘 타지 않나요? 아니, 근데 이건 아닌데 피디님 이건 편집이야. 균형 감각을 몸으로 익히면서 신체를 건강하게 하는 체육 프로그램. 역시 아이들이라 그런지 금방 배우더라고요. 이제는 여유까지 부리는 아이들. 하지만 아이들은 이제 균형 잡기가 잘 되는 것 같습니다.
왜 머리띠를 왜 한 거예요?
땀나니까 이렇게 땀 이렇게 흐르지 않게 막아주려고 이렇게 한 거예요.
이야, 그렇구나. 아니, 그러니까요. 이게 생각보다 잠깐 탔는데도 온몸에 땀이 줄줄 흐르거든요.
코 쪽을 막아야 할 것 같은데.
그래서 이렇게 머리띠가 필수인가 봐요. S보드 타는 거 재밌어요?
네, 재밌어요.
오, 얼마큼 재밌는데요?
한 우주 뚫고 정도?
오, 게임할 때가 재밌어요? S보드 탈 때가 재밌어요?
S보드 타는 게 더 재밌어가지고 맨날 기다리고 기대됐어요.
아, 진짜요? 이야, 이따 좀 지켜보세요.
네.
어떻게 타는지. 자, 지금부터 S보드 타기 누가 누가 잘하나 시합을 벌이도록 하겠습니다. A팀과 B팀 이렇게 대결을 펼칠 텐데요. 진 팀은 여러분 잘 들으세요. 진 팀이 이긴 사람 업어주기. 자신 있어요?
아니요, 아니요.
안 업을 수 있도록 열심히 해야 되겠죠. 자, 그럼 마지막으로 다 같이 화이팅 외치면서 시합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네, 드디어 S보드 타기 게임이 시작됐습니다.
A팀 이겨라! B팀 이겨라!
자, 수업 시간에 누가 열심히 잘 배웠나 이 게임에서 실력이 드러나겠죠?
오, 아이들 실력이 쟁쟁합니다. 저도 출전할 거거든요. 저 갑니다.
다음 차례 친구 살짝 긴장한 듯 보이는데요. 아, 넘어지기도 태반 조심해야겠죠? 긴장되는 순간 과연 어느 팀이 이길까요? 마지막 주자는 접니다.
아이들의 열띤 응원 속에 골인 지점 도착! 와, S보드 정말 신나더라고요. B팀 승리!
자, 이겼는데요. 어떠냐고요? 기분이 날아갈 것 같아요. 자, 제가 아니고요. 자, 와, 우리 A팀이 이겼어요.
응.
기분이 어때요?
좋아요.
기분 얼마큼?
하늘만큼 땅만큼.
정정당당한 스포츠의 세계.
업어야 되는데.
저는 결국 업히지 못하고 즐겁고 신나는 S보드 타기 끝이 났습니다.
여러분, 오늘 어떠셨어요?
재밌었어요!
뭐라고요?
재밌었어요!
정말 재밌었어요. 여러분도 올 여름방학 웨이크보드 타면서 신나고 재미있게 보내세요.
아이들이 우리의 미래다. 내 아이를 좀 더 특별하게 키우고 싶으세요? 그렇다면 중구 청소년 수련관에 문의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녀들의 오감을 만족시켜주는 유익한 프로그램 앞으로도 계속되길 바라면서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릴게요.